그리고 언제, 철야를 언제 하세요?
아, 저희 철야는요, 6월 16일 날 집중 수련 6시간 40분을 했습니다. 철야는 19기 참선자들 하시고요.
집중수련 6시간.
네.
매일 2시간씩이요. 두 번 앉았는데요. 40여 명이 왔었죠. 40여 명, 42명. 네, 근데 한 사람도 안 일어났어요, 지금. 2시간씩 매일 앉았는데.
앉는 것은 훈련이 된 셈이네요.
네. 네.
대체적으로 지금 그 청소년들 때문에 2층에 있는데 무슨 대학이더라?
바짝 바짝 하더라고요.
가천대학?
네.
네?
네.
괜찮아? 가천대학에서 지금 참선하는 것을 그 뇌파 검사를 하려고 지금 이 자리들 와서 청소년들 참선하는 것도 보고 좀 그러고 했는데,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뇌가 참선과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 이럴 적에 뇌는 참선이 잠자는 것처럼 될 때를 아무 생각 없이 잠자는 것처럼 눈 뜨고 잠자는 형태가 있어요. 눈 뜨고 잠자는 형태가 되면은 뇌파가 안정이 돼가지고 굉장히 공부를 잘한 사람처럼 뇌파에 반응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눈 뜨고 잠자버리면은 참선은 아니다. 눈 뜨고 잠자면은. 그것은 눈 뜨고 잠자면은 딴 소리가 아니고 우리가 깊은 잠에 들었을 때처럼 똑같이 돼버린다 이 말이거든요. 잠에 들었을 때처럼 뇌가 똑같이 돼버린다. 그런데 대부분이 참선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요. 거기에 빠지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것은 무기지 참선이 절대 아니에요. 참선은 굉장히 처음에는 거칠다가 생각이 거칠어요. 생각이 거칠게 들어갔다가 정밀해가지고 그야말로 이게 송곳보다 더 날카롭고 정밀하고 하는 정밀한 여기 하나가 있어야 돼요. 분명하게 하나가 이렇게 숭숭숭숭숭숭숭 떠 있어야만 돼요. 하나가. 그럼 있는데 이 생각이 다른 데로 흩어지지 않고 모아가지고 이렇게 날카로워져야지. 하나로 모아져서 여러 날카로워져야 되니까 이런 상태가 돼야 이제 참선이거든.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그런 상태가 되느냐. 절대로 명상이나 이런 것으로는 절대 삼매를 체험하기가 어렵습니다. 삼매 체험은 명상으로는 거의 불가능해요. 명상으로는. 왜 그러냐면 명상으로 갈 적에는 주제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주제를 가지고 가는 공부는 절대 삼매가 온전하지가 않아요. 주제가 마음을 하나로 딱 들고 간단 말이에요. 하나를 들고. 그래서 이렇게 참선을 해오던 달마 대사께서 일단 한 가지 또 알아야 될 것은 그렇게 참선을 했다 하더라도 한 관문에 도달하고 나면은 다 해결이 났거든요. 그래서 달마대사께서 해결이 다 났는데, 그리고 중국으로 오셔가지고는 인도에서 하던 방법은 안 가르쳤어요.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하던 방법은 뭐냐 그러면 주제를 가지고 가는 참선이다 이 말이야. 쉽게 말하면은 신수심법, 사렵적 헌법을 가지고만, 주제를 가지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몸뚱이 받아들이는 것, 마음 움직이는 것, 이렇게 신수심법을 가지고 하는 것은 주제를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마대사께서 중국으로 오셔가지고 그걸 내버렸단 말이에요. 내버리고 면벽 9년을 하신 거란 말이에요. 면벽 9년. 면벽 9년을 할 적에 어떻게 했느냐. 달마대사가 아주 그냥 아주 이입사행론에 분명하게 나와 있다고. 응주백관. 응주, 응시. 응시뿐이다. 공부는 응시뿐이다. 그래가지고 공부가 공설무언 석불설. 공자가 한마디도 한 일이 없다. 공설무언이에요. 한마디도 한 일이 없다 이 말은, 그러면 공자가 말한 말은 무슨 말이냐. 그 전에 있는 말 다시 옮겨서 하셨지 자기가 한 말이 없다 이 말이에요. 석불설, 부처님께서도 한 말씀도 설하신 바가 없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가 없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이게 진리는 설하면 진리가 아니에요. 왜 아니냐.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지요. 이건 만고불변의 이치지요. 그런데 해가 동쪽에서 떠서 해가 서쪽으로 지느니라. 진리를 그렇게 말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해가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지는데 말을 안 한들 무슨 소용이 있고 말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그죠? 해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진단 말이에요. 이것이 절대 변할 수 없는 진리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이 진리는 말이 필요하지 않다예요. 말이 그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말을 한다고 해서 진리고 말 안 한다고 해서 진리가 아닌 게 아니다 말이에요. 그냥 진리지. 그럼 그 진리를 말하면은 뭐냐 그러면 개구집착 그래. 말을 하면 이미 어긋난다. 말을 하면은 잘못된 것이다. 말을 안 하는 것이 상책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한 말씀도 하신 일이 없다. 한 말씀도 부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단 말이에요. 사람은 태어나서 간단 말이에요. 부처님 말씀이 있고 없고 누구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부처님 말씀 안 하셨어도 존재하지 않고 하셨어도 존재하지 않고. 그래서 석불설이에요. 부처님 하신 말씀, 한 말씀도 없다. 개중 다경 수국머리요 그 가운데 이 많은 경계에서 탐람한 사람 뭐 이게 전부가 이게 보이는 눈앞에 보이는 것마다 다 물건이잖아요. 그 많은 이게 눈앞에 경계를 누가 눈동자를 응시했느냐 이거예요. 눈동자를 응시한 사람이 누구냐? 응시한 사람만 제대로 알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숙응모, 누가 응시했느냐? 눈동자를 가지고 딱 한 가지에 꽂아봤느냐? 장천추수 이러저러다. 장천추수, 이것은 장천은 가을 하늘을 장천이라 그래요. 네. 다 높은 하늘, 높은 하늘에 가을 물. 그런 말이죠. 그야말로 한 점 티끌없이 깨끗한 물이 가을 물이란 말이에요. 가을 물. 농사 다 짓고 홍수, 장마 다 거치고 홍수 속에 장마 속에 깨끗한 물 보셨어요? 근데 그걸 다 거두고 나니까 가을이 된단 말이에요. 가을이 되면 이것이 걷어진 뒤에 그 다음에 흐르는 물은 온전히 맑고 깨끗한 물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높은 하늘, 가을 물. 그 물속 물결을 빈 배를 타고 왔다 갔다 소요한다. 그러면은 일 다 끝나가지고 가을 풍광 속에서 그보다 더 만족스럽게 즐기는 게 어디가 있느냐고요.
가을 풍광을 다 일 없이 조그마한 일엽 편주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가을 풍광을 구경한다. 무슨 말이냐 그러면 마음속에 모든 것이 망념이 다 떨어져 나가버리고 오로지 풍광을 즐길 뿐이다. 풍광을 즐길 뿐이다. 그러면은 이 말은 경계가 오는 경계를 즐길 뿐이다. 즐겁게 맞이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악한 사람이 와도 이 분상에서는 악해 보이질 않죠. 아무리 못된 사람이 와도 못돼 보이질 않죠. 못돼 보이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좋은 사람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즐거울 뿐이죠. 그런데 보는 사람마다 저 사람은 어떨까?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예를 들면은, 예? 예. 이렇게 해서 사람을 보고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아무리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도 계산이 딱 일어나면은 저게 진짜까 가짜까 이래버리잖아요. 계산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에 좋은 대로 있는 거지. 그래서 장천 추수 이 말은 절대 계산이 없는 자리에, 깨끗한 자리에. 그 깨끗한 자리에서 그냥 잠들어 버리면 죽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빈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작용을 하는데 무엇을 작용을 합니까? 근심 걱정 없이 만족하게 작용을 한다. 이것이 진정코 참선을 하는 경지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동자를 누가 응시했느냐. 눈동자 응시하는 것, 이 도리가 가장 참선의 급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선위에서도 송나라 때 자각정색선사께서도 참선을 한 사람이 눈을 감아버리면은 그야말로 정말로 이것은 마구니 굴 속에 빠진 것이지 흑산 귀굴에 들어간 것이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흑산 귀굴. 캄캄한 산에 귀신굴에 빠진 사람이지 참선한 사람이 아니다. 눈을 감아버리면. 그래 왜 그러냐 그러면 참선은 눈동자를 응시하는데 핵심이 있다. 그러면 종래에 인도에서 참선을 했던 방법들은 전부 눈 감고 했던 참선들이에요. 그것이 사선정을 닦는 것이 전부 눈을 감고 한다고 해요. 눈을 감으면 어떻게 하냐면 전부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참선을 한다고요. 그래서 관념에서 떨어져 나갈 방법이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스님으로서 가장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고 중국 스님들을 다 능가하다고 말할 수 있는 분이 유일하게 원효대사이시거든요. 그래 왜 그러느냐 그러면은 원효대사는 당나라 유학을 두 번씩이나 가다가 딱 두 번, 첫 번째는 가다가 거기서 요즘 말로 말하면 간자로 몰려가지고 못 들어가요. 간자가 뭐냐 그러면 요즘 말로는 간첩. 네? 무슨 뭐 간첩이 아닌가 해가지고 못 들어가고 다시 돌아오고, 두 번째 가시다가 해골바가지 물을 마시고 일체 유심조를 깨닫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뭐냐 그러면 몸소 깨닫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몸소. 근데 사람은 몸소 부딪히고도 깨닫지 못한단 말이에요. 몸소 부딪히면서도 못 깨닫는 것이 어떻게 못 깨닫느냐. 우스운 얘기 같지만은 한 뱃사람이 자기 증조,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자기 아버지까지 배 타다가 물에서 죽었어요. 네, 물에서. 그러니까 동네 어른이 와가지고 이 사람아, 자네는, 근데도 이 사람이 뱃사람을 계속하니까 자네 할아버지도 물에 빠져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자네 아버지까지 물에 빠져 돌아가셨는데 그러면 뭐 자네는 뱃사람을 하지 말아야지. 예? 어떻게 다 그렇게 해놓고도 자네는 배를 타는가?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은 맞잖아요, 지금. 맞는데 뱃사람이 말하기를 참 자네는 참 이상한 사람이라. 우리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까지 세 분밖에 안 돌아가시지만은 물에서 자네 집 방에는 자네 집 대대로 거기서 다 죽어갔는데 왜 자네는 그 방에서 사는가? 네? 그 뭐냐 그러면 몸소 부딪혀놓고도 못 깨닫는다 이 말이라. 무슨 말씀이 알아요? 지금 우리는 부딪히고 깨달아야 되는데 깨달을 수 있는 여건들을 얼마만큼 부딪혔는데도 못 깨닫는 것이 중생이란 말이야. 예? 그런데 원효대사는 물 한 바가지 탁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 토해냈잖아요. 어쩐지 먹었는 물을. 예? 그러면서 일체유심조를 확연히 깨달아 버렸단 말이에요. 아, 이거 정말로 마음에 있구나. 마음에 있구나. 예. 그리고 딱 돌아오면서 말하기를 우리나라에 없는 불법이 중국에만 있다면 그것이 어찌 불법이겠는가. 원효대사 나 말씀이요. 돌아오시면서 그냥 일체유심조를 알았노라가 아니란 말이야.
예? 중국에 있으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것이고, 그래야 불법이다 이 말이라. 예? 어디 가서 그걸 봐야만 아느냐 이런 얘기야. 봐야만 알아. 그러면서 다 보다리 싸질러 입고 다시 돌아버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원효대사께서 화엄경 주석을 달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 시대가 지금 시대보다 얼마만큼 앞선 시대였느냐. 신라시대 말도 못합니다. 화엄경은 원효대사 당시, 그러니까 원효대사 당시 중국애가 당나라 태종 때입니다. 당나라 태종. 그 당나라 태종 때, 당나라 태종의 몸종이 측천무인데, 이 측천무가 자기 방, 그러니까 태종의 몸종을 하면서 그 집 그 몇째 아들을 좋아해. 그거는 그야말로 중국에서나 가능하지 우리나라에서도 잘 가능하지 않은 일입니다. 그 중국에는 그렇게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한 여자 같이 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예. 그러다가 보니까 그 상황이 발각이 나니까 측천무가 궁중에 살 수 있어요, 없어요? 궁중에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쫓겨납니다. 궁중에서. 쫓겨나면서 그 태종의 아들하고 궁중에서 그 임금 시녀가 임금 아들 아기를 낳았으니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요. 거기서 궁중에서 쫓겨가는 길에 도중에서 아이를 낳는다고, 측천무가. 그러다가 쫓겨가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절로 가서 숨어요, 절로. 그래서 절에 가가지고 6년을 비구니 노릇을 합니다. 측천무가. 그 비구니 노릇을 하다가, 그러니까는 자기 목숨을 유지해 준 데가 절이잖아요. 측천무를 살려준 데가 절이잖아요. 그러다가 그 뒤에 궁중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절에다가 얼마만큼 은혜를 갚으려고 보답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무후가 돼버리니, 임금이 돼버리니 그때는 뭐 말할 수가 없지 뭐. 그때에 화엄경을 가져다가 중국에 번역을 합니다. 화엄경을 가져다가 중국말로 이제 인도말을 번역을 하는데, 이게 중국의 번역이 되자마자 얼마나 재빨리 신라로 건너와가지고 원효대사가 거기에 대해서 주석을 낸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빠른 것이 지금보다도 훨씬 앞섰는 때가 신라 때예요. 원효대사가 이제 그 화엄경에 주석을 탁 내시면서 참 원효대사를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이 또 있어요. 화엄경에 십지 가기 전에 아까 우리 공부하면서 십지보살 그러면은 거기는 삼현위를 거쳐가지고 십지보살위가 있잖아요. 이 보살위는 주석을 안 냅니다. 원효대사가. 어디까지만 내냐? 삼현위. 삼현이지요. 자량위, 가행위, 통달위, 삼현위가 있죠. 이 과정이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 이 네 품이라고 해요. 이 네 품에서 십회향, 회향까지 주석을 딱 내고는 회향을 했으면 더 이상 할 것이 뭐가 있느냐. 그리고 구석 절필을 해버립니다. 원효대사가. 아주 아주 독특한 분이에요. 공부는 회향했으면 끝이다 이 말이죠. 내가 공부해가지고 이 세상을 향해서 돌려줘 버렸으면은 그것으로 끝났지. 거기다가 더 이상 무슨 군소리를 또 붙이겠느냐. 그래가지고 십회향 딱 끝나고 나서는 또 딱 꺾어버리고 걷어들여버린 분이 원효대사입니다. 그래 거기 원효대사께서 깨달음이 어떻게 해서 깨달았는가 한번 잘 염두에 둬보라고요. 쫙 앉아가지고 이먹고 하다가 깨달았는가. 앉아가지고 뜰 앞에 잣나무니라 하다가 깨달으셨는가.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요. 깨달을 인연을 만나니까 바로 깨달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참선을 하는 분이 깨달음을 어떻게 깨달아지느냐. 똑같아요. 참선하다가 이먹고 하다가 팍 치고 깨달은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 사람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철족한 사람이지 미친 사람이지 정상은 절대 그렇게 깨달음이 오질 않아요. 이렇게 참선을 탁 하다가 상황이 와. 어떤 상황이. 네. 그 상황들이 똑같습니다. 현사 스님 같은 사람 대나무 돌 던져가지고 대나무 딱 소리 나고 듣고 깨닫고. 네?
전부 다 이게 칸스님은 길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무릎하게 피 나는 걸 보고 깨닫고. 상황이잖아요. 상황. 어떤 상황에 이르러서 깨달음이 온다 이 말이야. 근데 전부 착각한단 말이야. 여기 앉아서 한번 착 깨달음이 온다고. 그런 깨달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라. 역대 1800공안이 한 번도 그런 것은 없어. 전부 상황이에요. 상황이 와서 깨달은 거예요. 상황이 왔는데 혼자서 이거 야단을 쳐버리면 이거 이상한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상황이 오지 않았는데 깨달았다. 이것은 전부 추상적으로는 가능해. 그래서 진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진짜 깨달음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추상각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추상적으로 이렇게 이것은 이렇고 이것은 이렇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전부 추상각이지 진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 딱 이게 부딪혀서 그 상황에 딱 열린단 말이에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조탁동시. 병아리가 깨날라 할 적에 나올라갈 때 나온다고 할 때 위에서 같이 좋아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막 무르익었어 지금 참선을 해가지고 막 무르익었는데 탁 넘어지니까 위에서 탁 찍어준 거란 말이에요. 이게 밖에서 탁 건드려주는 이런 상황이 오지 않고 깨달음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깨달음에 대한 실상을 참선을 이만큼 2시간씩 2시간씩 이렇게 할 수 있다면은 이해를 해라. 그러면 참선을 어떻게 하란 말이냐? 계속 해라. 계속 한 사람이 상황이 올 때에 빨리 응한다 이 말이에요. 자기 집에서 자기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자기 아버지 돌아가셨어도 깨달음을 못 얻잖아. 깨달을 수 있는 요건은 그보다 더 좋은 때가 언제가 또 있냐고. 그보다 더 좋은 시간 절대로 경계로서는 생사보다 더 절박한 경지가 없어, 경계가 없어요. 와서도 못 깨닫잖아요. 근데 참선을 한 사람이라면 깨닫는다 이 말이에요. 그때 가서. 그래서 참선을 열심히 하다 보면 실열 인연이 도래하면 자연 축차 하차간다. 실열 인연이 딱 와야 자연이 맷돌하고 아래 맷돌이 안 맞아서 돌질 않다가 실열 인연이 들어가면 착 맞아버리니까 이것은 이제 공부 끝났다 이 말이거든. 이해가 돼요?
네.
네. 더 이상이 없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은 어떤 상황이 왔을 때에 안 놓쳐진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열심히 하지 않으면은 상황이 와도 그냥 놓치고 상황이 와도 또 그냥 놓치고 억겁을 가도 공부하면 거리가 멀어진다. 이해가 됐죠?
네.
깨달음의 경지를 이게 섣불리 잘못 이해해서는 절대 안 된다. 잘못 이해하면 영원히 공부하고는 거리가 멀어진다.
되셨죠?
예.
네. 그러면은 오늘은 또 내려가서 내가 업이 많아가지고 늙으니까, 네, 더 쫓겨. 더 쫓겨. 또 내려가서 또 염불을 해야 된대. 네. 공부 열심히 합시다.